작별 인사를 하나씩 우리가 여러분들에게 작별 인사를 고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리 바울 신부님부터 한번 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바울 역을 맡게 된 김재한이라고 합니다. 제가 이번 오해피맨 공연을 준비하면서 되게 좋은 선배님들과 우리 배우 동료분들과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은 시간이었고, 공연하면서 이렇게 우리 여러분들과 함께 만들어가는 공연이었어서 더 재밌고 행복하게 느껴졌었던 것 같아요. 앞으로도 계속해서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할 테니까요. 저한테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. <laughs> 항상 몸 건강하시고요. 저도 건강히 앞으로도 계속 열심히 활동하겠습니다. 네, 지금까지 재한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안토니오.
네, 안토니오 역을 맡게 된 가수 한강입니다. 네, 저는 트롯 가수예요. 네, 이렇게 뮤지컬 무대에서 인사드리게 된 게 굉장히 낯설기도 하고 처음에 많이 두렵기도 했었는데 그래도 이 공연을 정말 성공적으로 잘 마무리할 수 있게 돼서 이 우리 선배님들 다 덕분이 아닌가 싶습니다. 정말 고생 많이 하셨고요. 이 극을 위해서 노력해주신 많은 스태프분들, 우리 연출님 너무나 고생 많으셨다는 말씀 꼭 전해드리고 싶습니다. 앞으로 저는 또 가수로서 여러분들께 또 새로운 모습으로 인사드릴 예정이고요. 두 달 동안 사랑스러운 안토니오가 되어서 너무나 행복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
계속해서 우리 피터.
안녕하세요. 피터 역할의 민준호입니다. 두 달이란 시간이 너무 금방 지났네요. 좋은 선배님들, 형님들, 동생들과 함께해서 너무 행복하고 감사한 시간이었고요. 객석에서 맨날 이렇게 즐겁게 환호해 주시고 같이 즐겨주신 덕분에 좀 더 저희가 수월하게 행복하게 하지 않았나 싶습니다. 이제 각자 다른 일들도 있고 다른 작품도 있고 하실 텐데 멀리서나마 응원 늘 부탁드리고요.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이번에는 루카.
네, 네, 지난 30년 동안 제가 배우인지 모르게 비밀리 활동하고 있었는데요. <laughs> 이번 공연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좀 알려지게 된 것 같고, 루카라는 배역을 맡으면서 참 행복했습니다. 제가 62회 공연을 했어요. 근데 124명의 소원을 들었고요. 한 분은 말씀을 못 하셔서 123명인데 또 말씀하신 분 두 분이 계셔서 총 125명의 소원을 들었습니다. 네. 제일 기억에 남는 분은 양파 샐러드를 믿어달라는 분도 계셨고, 네, 별의별 소원 다 있었지만 그분들의 소원이 다 이루어지는 그런 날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다 말이 좀 길어질 것 같은데 정리하고요. 저의 소원이 하나 있는데 들어주실래요? 네. 제가 우리 다시 하면 만나자라고 외쳐주세요. 우리 다시
만나자!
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아, 예, 대단히 감사합니다. 우리 다시 만나자. 네. 우리 저기 이 작품은 이제 창작이지 않습니까? 그죠? 번역극이 아니지 않습니까? 이 창작에 대한 고통은 정말 쉽지 않은 일입니다. 우리 루카 신부님이 말씀하신 대로 다시 만날 수 있기를 저도 진심으로 바라며 여러분들이 끝까지 저희들에게 환호해 주시고 여러분들이 격려해 주신 여러분들은 우리 삶의 원동력입니다. 정말 감사의 말씀드리겠습니다. 자, 저희 마지막으로 포토존 저희가 만들어서 예, 포즈 한번 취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 같이 한번 사진 찍어주시면 하나, 둘, 셋. 우리 화이팅 한번 해보죠. 예, 업그레이드를 위해서.
예.
자, 하나, 둘, 셋. 화이팅!
화이팅!